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책대장입니다.
초점을 잡으라고, 사마귀 새끼. 아, 귀여워. 너 원래 이렇게 작은 애였어? 와, 어떻게 꽃보다 더 작냐? 너무 귀엽다.
올 여름에 산책하다가 만난 도로 위의 오리 새끼를
오리야, 어떡하지?
공원 연못에 방생해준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내려가. 가. 이제 가. 가. 안녕. 가. 아, 갔어.
사실 그동안 매일매일 오리를 찾아갔었어요. 과연 방생한 오리 새끼는 잘 살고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은 오순이를 다시 보러 왔습니다. 어젯밤 이름을 생각해 봤는데 이름을 오순이로 지었어요. 오이 동생 오순이. <laughs> 여기는 남산공원이에요. 오순이를 어디다 풀어줄까 고민을 하다가 여기가 생각나서 여기 풀어줬어요. 여기는 청설모도 많고 강아지도 많고 여기 하얏트호텔 맞은편이에요. 여기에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맨발로 땅을 걷고 계십니다. 귀여워. 시추 아닌데? 페키니즈 아니야?
어.
귀여워. 안녕. <laughs>
음.
여기 보면은 연못이 있어요. 여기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데인데 원래 오리 부부가 살았었는데 풀어줄 때 가보니까 오리 부부가 없었어요. 이사 갔나 봐요. 철새라서. 여기는 남산 둘레길에서 하얏트호텔 맞은편입니다.
참고로 저희 집은
뭐 우리 집을 알려줘 자꾸.
아, 알겠어요.
<laughs> 이상하네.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다? 너무 좋아. 조용하고. 까치야, 청설모 본 적 있냐?
사람 죽을 거야, 임마.
<laughs> 여기는 개구리가 엄청 많아가지고 알이 개구리로 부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비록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만 잘 가까이 보면 개구리가 있다는 거.
개구리 자러 갔다지.
개구리 자러 갔어?
이제 어제 밤에 봤잖아. 개구리 개구리 우는 거. 지금 잘 시간 아닌가?
이끼정원으로 갑니까?
아니요, 일로 갔다가 이쪽으로 나중에 아니.
일로 가,
지금 데이트 중이에요. 방해하면 안 돼.
썸인 것 같아, 썸.
썸인지 쌈인지 모르겠지만.
난 서로 정답게 있는데
<laughs> 왜냐면은 너무 거리를 두고 있어.
우리도 썸인가?
우리?
우리도 거리를 두고 있는데.
<laughs> 오빠 얘가 뭐 잡는다.
얘 잡으면 안 돼, 임마.
<laughs> 오빠도 어렸을 때 저랬을 거 아니야.
아니야, 나는 진짜 정말 이런 데 말고 꾸며진 데 말고 정말 내추럴로 가는 거.
<laughs>
오토방 다니면서 잡았어.
너무 이쁘지 않나요? 봐봐. 뭐 있어? 뭐 잡아? 아, 이게 뭐야? 꼬마가 뭐 잡았어.
어?
그게 뭐야?
소금쟁이.
아, 소금쟁이야.
소금쟁이. 이거 물장군도 있네, 물장군.
어디 봐봐.
물장군. 예. 이거 앞에 이거 소금쟁이 말고 얘 큰 거. 앞발 큰 거.
얘가 커?
쟤 쎄.
뭐가 세? <laughs>
물에서 잠그면 쟤 소금쟁이 잡아먹고 벌레 다 잡아먹어.
그래?
응.
그럼 지금 먹이랑 함께 넣어준 거야?
그렇지, 나중에 배고프면 잡아먹겠지. 물장군이 나중에 커서 잠자리 될걸?
포켓몬이야, 무슨 차.
아, 옛날에 초등학교 때 배웠는데.
어? 오, 뭐야 저거? 꽝이다. 아닌데? 까투리. 오빠 가까이서 찍어봐. 대박. 헉! 잘생겼어. 꼬리가 엄청 길어. 가버렸어, 가버렸어. 가자.
야, 수광도 있네. 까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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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투리.
수껑이 까투리야?
예.
확신에 찬 목소리는 아닌데?
장끼인지 까투리인지 헷갈려.
<laughs> 아이, 보러 가기 힘드네. 연못이 이렇게 멀었나? 가자. 오순이 보러 가자. 우리 오순이가 잘 있을까? 오늘도 부르면 올까?
어디 있어? 아, 저기 있네.
여기, 여기. 확대. 오리야, 너 자? 오리야, 잘 있었어? 아직 살아있었네.
잘 있었냐? 와, 다행이다, 야, 그래도.
그러게.
거기 숨어 있었구나.
얼굴 보여주는 거야? 미치겠다, 진짜. 오리야, 너 내 목소리 알아듣는구나. 그렇지 않고선 어떻게 이렇게 딱 나와?
그러게.
자다가 이렇게 딱 나오냐고. 원래 사람 소리 들으면 숨어야지. 얼굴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 나 잘 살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개구리 많이 잡아먹었나?
오리야, 또 보러 올게, 낮에. 근데 너 밤에 안 자잖아.
아니야, 쟤들 주행성 아니야?
근데 너 나는 법은 누가 알려주냐?
아이, 때 되면 알아. 자연의 법칙.
그래?
가자, 이제 자라고 놔둬야지.
오리야.
안녕.
아, 헤어지기 싫다. 진짜 너 어떻게 이렇게 만나냐. 신기해. 이 새벽에. 다음에 부르면 또 나와.
잘 숨어있어. 고양이들 안 오게 저 멀리 수풀 속에 잘 숨어있지.
인사하려고 나왔나 봐. <laughs> 안녕, 잘 자.
안녕.
오이 물 먹어. 오, 시원해.
번거지 쓰는 거지가 개물 준다.
내가 왜 거지야?
번거지는 원래 거지가 쓰는 거 아닌가?
<gasps>
번거지니까.
미쳤나봐. 여긴 수풀이 많아서 오순이를 여기다가 둘 생각을 했습니다. 오순아, 나왔어.
낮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말 몸을 잘 숨길 것 같지 않나요? 여기는 사람도 잘 못 봐. 아는 사람이 아니면. 여러분도 오시면 오순이를 찾아보세요. 오순아, 꽉꽉. 오이야, 오순이 찾아봐. 오순이 어제 저녁에 저기 가서 봤는데. 오순아, 나왔어. 오순이 자니?
오순이 없다. 어디 갔지? 어디 있었는데? 아, 숨기가 많아서 찾아도 힘들어. 아, 일로 와봐.
왜?
저 거북이 뭐야?
어디, 어디?
뭐 거북이인데 버려놔.
어디?
저 거북이 있잖아.
어디? 죽었어?
저기 거북이 있잖아.
어, 그러네. 거북이를 누가 여기다 버린 거야?
몰라, 이게 한국 거북이가 너무 색상이 아니지 않나?
거북이면 저 밑에 있지 않지. 죽은 건가 봐. 아니, 거북이면 바위 위에 있지. 죽었네. 떨어진다.
뭐 이렇게 목이 움직이잖아.
움직인다고?
짝대기 봐.
어디, 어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가까이서 가서 봐야 돼. 그래서 잘 안 보여. 어디 봐봐.
좀 봐봐.
보고 있어. 등껍데기 보고 있어. 헉? 움직여봐.
움직이잖아.
어디, 어디. 오, 그러네? 오, 진짜네? 오, 얼굴 봐. 오, 얼굴 움직여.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진짜네?
봐봐.
너 우리 오순이 봤니?
누가 거북이를 버려놨다.
이거 버린 거야?
아니, 얘가 한국 거북이가 아닌데? 색깔이 노란 거북이가 있나?
오빠가 어떻게 알아? 아니, 지금 떼껴서 그런 거 아니야?
휴대폰 찍어서 그거 해봐, 검색해봐. 오, 도망갔다. 도망가버렸다. 이제 오순이를 찾아야 되나?
고양이가 잡아갔나? 연꽃을 다 없애버리고 싶네. <laughs> 이럴 때는.
걔 어차피 밑에 생활하진 않아서 지나다니고 있을 건데 우리가 못 보잖아.
저기 밑에 있나? 다리 밑에? 오순아, 나왔어. 내 목소리 알잖아. 깨깨. 오순이 잤니? 아, 낮에 널 보고 싶어서 다시 왔단 말이야. 뭐가 울어, 오빠?
내가 맨날 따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오순이 못 찾았어? 왜 없지? 오순이 봤냐? 우리 오순이 봤냐고.
야, 씨, 너 왜 하루만에 이렇게 많이 컸어?
너 걔 엄마는 아니지? 이렇게 생겼었어. 그 애가 오빠도 봤지? 야, 너 우리 오순이 봤냐고. <laughs> 오순이는 발이 까맸어. 오, 다이빙 잘하는데. 나처럼 엉덩이는 안 가라앉는데. 밤에만 활동하진 않나 본데?
주행성이야, 주행성. 맞아, 움직여.
그래?
야, 마.
우리 오순이 봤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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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시원.
저게 뭐야, 오이야. 닭이 수영하네.
치킨이야, 치킨.
<laughs> 가자. 너 물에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 봐, 그럼.
오리 차리고 이틀째 왔습니다.
다시 왔어요. 어제 오순이를 못 봐서 또 저희는 왔습니다.
친구라.
<laughs>
안녕. 오, 야, 똥 싼다. 응한다고, 응한다. 너가 똥 싸서 가잖아, 이 자식아. 냄새 나면 똥을 쌌나.
아니, 똥이 마려운데 냄새를 맡은 거지. 왜 우리 오늘 아, 힘들어. 뭐야, 오순이 찾아라. 오늘 또 오순이를 찾으러 왔습니다. 오순아.
오리야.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물이 좀 불었다. 오순아.
오리야.
오순아. 어디 갔니? 너가 정착하는 걸 봐야 내가 여길 다시 안 오지.
그 어려운 밤에 새벽에 그 오순이를 찾고, 낮에 왜 오순이를 못 찾지?
저기 뭐 숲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오늘 물이 더 많이 차서 바닥이 더 안 보인다. 뭐야, 오순이가 없어. 오순이 거기 있니? 오순이 죽었나 보다.
오이야, 오리가 어디 갔을까? 응? 오리야,
오리야.
그날 밤에는 나와놓고 왜 그래? 걸어서 나갔니? 걔 야행성인가 봐. 오늘도 못 보고 가나 봐. 여기 있었는데, 오순이가. 오순아.
오리야, 까투라. 다 어디 갔니?
엄청 예쁘게 생겼네. 처음 보겠어. 꼬리가
어? 쟤 날 수 있어.
날 수 있는데 안 나는 거야?
응.
밥 찾으러 다니나?
마 와이프 찾으러 다니는 거지.
오리야.
어디 갔지, 오순이가 도대체?
그니까. 날지도 못하는 게. 오순아, 도대체 네가 가면 어딜 가냐? 응? 고양이가 잡아먹었나? 이 안에 있을 건 죽은 거 아니면.
없어서 못 찾는 거지. 있으면 찾는데.
오순아,
오순아.
한 번만 나와라. 다시는 안 올게. 오이야, 너는 찾을 수 있지 않냐? 오순아, 지금쯤 많이 컸겠다. 오순아? 오순아. 하휴. 여기서 뭐 뽀로록 뽀로록 소리가 나는데 개구리겠지? 오빠, 오빠, 오빠 일로 와봐. 뭐 소리가 많이 나는 것 같아. 몰라.
아니야, 개구리 소리야.
그래? 개구리냐?
개구리 근데 왜 이렇게 오리처럼 개구리 개구리 울어야지. 째째 우냐.
저쪽에는 아예 없었어?
응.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빠질라.
이거 봐. 와, 이거 큰 개구리도 올라갈 수 있어.
큰 개구리가 어딨어? 오, 크다. 그러네. <laughs> 안녕.
우리 잡아줄까?
아니?
왜?
그걸 어디다 해. 아, 오리요.
아, 새끼?
네네. 여기다 풀어줬는데 잘 있나 보러 왔어요.
아, 풀어주신 거예요? 새끼 난 게 아니고?
네네네.
아, 맞는.
개구리밖에 안 보여요. <laughs> 네.
그래요?
개구리는 엄청 많네.
애기. 어제는 실개천에 있었는데.
오리 가요?
네, 오리, 새끼 오리요.
오, 한 마리 혼자 있던 거요?
어디요?
한 마리 혼자 있는 거예요.
어디요?
이렇게 고개 뒤로 받고. 저기요, 저 밑에. 여기 없어요.
아, 진짜요? 어떻게 내려왔지?
제가 봤을 땐 저기 있었는데?
날지를
아,
그래서 저는 여기에 있는 오리 두 마리 있거든요.
못하는데?
예.
네.
걔네가 새끼 난 건 줄 알았어요.
아니요.
그래서
그 엄마를 저번에 저희가 도로에 있는 거 네, 그래서 놔둘 데가 여기밖에 없어서 여기 풀어.
네. 아, 아, 여기다 놔뒀는데 절로 간 거예요?
네.
근데 그거 어떻게 갔지?
모르는 잠을 어디서 자나 줄까?
<laughs> 개천이 이것밖에 없잖아.
응.
오리야.
오순아.
아, 오순아, 얼굴 한번 보자. 아니, 거기다 풀어줬더니 또 왜 넌 여기 와서 있어? 그래도 살아있다니까 다행이다, 야. 오빠 말이 맞았네. 없으니까 없는 거라. 못 찾는 거라. 뭐 이런 숲을 어디서 자고 있지 않을까? 하...
큰 오리가 여기 있어.
응. 여기 있다. 어, 깜짝이야, 이씨. <laughs> 대박.
양마, 씨발, 새끼 어디 갔어? 아니야, 보리, 어?
와.
저기 있다.
어디야? 오빠, 빨리.
오, 오순이 저기 있다. 오순이다.
오순아.
오순이다.
오순아.
와, 혼자 잘 살고 있었다.
아, 잠깐만.
오순아. 야.
저 사람들 아니었으면. 어딨어?
여기 있네.
오순아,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아온 줄 알아? 왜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그러니까.
혼자 안 심심하냐? 너 잠 안 자고 뭐하냐?
수영 잘 본다.
좋겠다. 나도 수영하고 싶다.
야, 너 좀 빨라졌다.
오, 아니 수영은 뭐 원래부터 잘했겠지. 오순아.
오순아.
아이, 얼마나 찾았는데. 오순아! 오, 대박, 대박. 오순아! 오, 오. 아니, 근데 멀리서 봤을 때 큰 오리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오빠가 오순이래.
다람쥐가 돌을 오순아.
<laughs>
잘 있었냐? 좀 큰 거 같기도 하다, 근데 너야. 뭔가 건강해진 거 같다 그래도 비실비실해.
그러게.
튼튼한 오리가 됐네. 자, 이제 빛 안 비칠게.
아니야, 좀 더 볼래. 아, 진짜 아주 잘 다니네.
야, 저기 혼자서 놀지, 야.
그러게. 여기 먹을 것도 없을 텐데.
저기도 뭐 올챙이랑 오리 많긴 하네. 개구리 많긴 하다. 야, 그래도 여기 육지랑 가까워서.
고양이가
아유.
언젠간 또 올게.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는 오리를 보러 나왔습니다. 오순이를 보러 나왔습니다. 무서워. <laughs> 오늘은 비가 엄청 많이 와요. 그래도 나왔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나왔습니다. <laughs> 오순이를 찾아서 가봅시다. 오늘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오, 개구리가 오늘 엄청 울고 있어요. <gasps> 필릴리 필릴리 필릴릴리 개굴개굴이야?
개굴 개굴
가사가?
빌릴리 빌릴리 릴리.
필릴리 필릴리 필릴릴리 아니야?
이끼 정원에 이끼들이 좋아하겠지, 귀여워가지고.
오순아, 오늘 또 왔다.
무슨 중턱증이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지? 숲풀 사이에.
너무 너무 낮은 거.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오이 쉬한데.
난 당신을 생각해요. 저기 있다.
어디? 오순아, 오순이 있어?
오순이 있잖아. 여기 오순이 집이다, 여기.
오순아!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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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오순이.
대박, 대박, 대박.
소금쟁이 먹고 노는데? 오, 소금쟁이 잡는다.
오순아, 오늘 비 온다. 진짜? 오순이 클로즈업. 오, 너 이렇게 걸어서 다녔구나. 오, 대박. 너 어디가? 이렇게 나와다니면은 위험하다니까?
그래, 고양이가 먹어요. 벌레 잡아먹어.
수영하고, 나와서 벌레 잡아먹고, 또 다시 수영하고. 야, 오늘은 금방 찾았다, 너. 거기보다 너 여기가 더 마음에 들어?
그러게. 거기가 더 숨기 좋은 것 같은데. 헤엄칠 데가 별로 없나 봐. 그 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소금쟁이 먹었다. 방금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소금쟁이 먹었어.
다시야, 다시.
야, 엄마한테 그래도 기본적으로 사냥하고 이런 거 배웠나 보네.
<laughs> 다리가 되게 편안하게 있는데?
그러게. 계속 안 줘도 쟤들
약간 자전거 탈 때 막 졌다가 개구리는 안 먹나 본데?
개구리 너무 커서 못 먹나 봐.
얘네 두 마리인데? 맨날 한 마리만 있어요. 얘 한 마리만 있네?
얘는 걔네가 아니에요.
와, 되게 잘 간다.
그러게. 오이가 발견했어, 지금. 오리 발견했어.
얌마, 먹으면 안 돼, 오리야.
<laughs> 너 근데 계속 여기서만 있는다? 어제도 여기서만 있더니.
여기가 제일 있기 편해. 딴 데는 물살이 세니까.
여기 물살이 별로 막아주는구나.
여기 또 물이 고여있고 이래. 오, 빠르다, 빠르다.
이걸 어떻게 저렇게 빨리 움직여? 아이고, 좋다, 좋아. 살기 좋다. 진작 여기 올걸.
야, 너 근데 여기 말고 큰 데는 물고기도 있고 그런데 여기 물고기가 안 보인다. 찌밥이 소금쟁이 먹어가지고 너 이 밥이 되남?
오, 겁나 빠른다. 겁나 빠르다. 오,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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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봤어?
응.
난리, 난리. 오오오오오, 오순아. 나 기억해?
너 기억 못하지.
나 기억해.
괜히 세대가리란 말이 있나.
아니야. 거기 나무위키인가 거기에 그랬어. 우리는 똑똑하다고.
아, 그리고 그렇긴 하더라. 오리는 좀 똑똑하다 그러긴 하더라.
뭘 먹는 걸까?
너 이렇게 밤새 여기를 걸어다니는구나. <laughs> 머리가 엄청 빨리 움직이는데? 어디까지 나오려고? 지렁이를 먹나? 지렁이가 나오나? 오, 지렁이 먹나봐. 지렁이를 찾았어. 뭐 길다란 걸 먹었어. 오이 봐. 오이 없나 봐. 그때 오이도 안 무서워하더라니까?